오늘 우리가 꼭 회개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인생 장부를 쭉 한번 펴보면서 내가 투자한 시간과 열정이 과연 영원한 것을 위한 것이었는가? 아니면 어차피 사라질 육적인 것들을 위한 것이었는가? 이 질문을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 장부를 한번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장부에는 수입과 지출이 적힙니다. 그러나 하늘 장부에는 순종과 불순종이 기록됩니다. 세상 장부에는 자산과 부채가 기록됩니다. 그러나 하늘 장부에는 사랑과 미움이 기록됩니다. 여러분, 세상 장부에는요, 투자 수익률이 나오지만 하늘 장부에는 영혼과 구원의 열매가 나옵니다. 만약 우리의 장부에 세상 성공은 많지만 여러분, 영원한 가치, 영생이 없다면 그건 본질적으로 적자 인생입니다. 연말 결산을 미루면 적자가 늘어나듯이 여러분 다들 제때제때 하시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영적 결산을 미루다 보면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적자가 쌓여 있을지도 모릅니다. 영적 회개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단순합니다. 주님 앞에 물으시면 됩니다. 주님, 제 삶의 장부를 보고 기뻐하십니까? 그 질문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면 그것이 흑자 인생입니다. 주님은 우리 인생 끝날에 반드시 회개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날 우리 모두는 최종 결산을 맞이합니다. 그때 주님이 우리의 장부를 펼쳐보시며 이렇게 말씀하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